새벽이 밝아오는 이 시간, 오늘은 주님 앞에 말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이 자리에 서 있고 싶습니다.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어둠 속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. 주님, 이 말씀이 위로가 되는 건 제 마음이 아직 새벽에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모든 것이 또렷하지 않고 하루가 어떻게 흘러갈지 아직은 잘 모르겠는 이 시간에도 주님은 이미 빛으로 오고 계셨다는 걸 이 말씀을 통해 다시 느낍니다. 밝아진 다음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직 어둠이 남아있을 때 먼저 찾아오셨다는 사실이 오늘 마음을 조용히 붙잡아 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서두르지 않으려 합니다. 다 해결하려 하지 않고 모든 답을 지금 가지려 하지도 않고 그저 주님이 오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이 하루를 열고 싶습니다. 주님, 우리 가족의 마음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 빛이 조용히 스며들게 해주세요. 아이의 하루에도 배우자의 마음에도 말없이 곁에 머무는 주님의 빛이 있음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하소서. 오늘은 앞서 달리지 않고 기다림의 속도로 이 하루를 걷겠습니다. 주님이 오신다는 이 사실로 충분한 아침입니다. 아멘.